가자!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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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하고 가자. 나 친구! 아유, 씨. 친구 오빠 죄송해요, 제가. <laughs> 일단 길도 없이 한번 가보죠. <laughs> 이설 스바로마. <laughs> 이설교 덜덜덜덜덜. 자, 한번 가보죠. 예, 다시 가봅니다. 아, 진짜 이러고 나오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뭐예요? 예?
난감하네. 난감하네.
야, 진짜. 넌 뭔데 옆에서 춤추고 있어? 어? 너 뭐야? 니네 뭐야? 왜 와서 여기 와서 춤추고 있어? 이런 관종들! 같이 춤춰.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옷은 어디서 저런 걸 입고 왔어? 이설교 5레벨 실화야? <laughs> 이거 막상 만들어 놓고 내가 저쪽 길드로 갔어. <laughs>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자! 가자! 아! 진짜 소름 끼치네, 진짜로. 와, 진짜. 우와! 우와! 아, 이럴 수 있다고, 진짜로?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진짜 이럴 수가 있다고?
게.
이렇게 안 나오면 한 번에 막 뜬대. 뒤에 나와요? 알겠습니다. 그럼 진짜 다시 가봅니다. 네, 하트님 말 믿고 갑니다. 가자! 아, 나 안 봤어, 아직. 나 아직 안 봤어. 와! 어! 뭐야? What the? What the? 왔어. 어디서 고릴라가. 가자! 아! 아이씨. 하나 남았다. 심호흡하고. 아!
아, 진짜. 아, 응, 재료. 응, 재료. 얼마나 줬으면 엔피씨랑 개친함. 다시 한번 가자. 우리 하트님 말 믿으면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진짜. 이 모든 악몽은 우레님이 매니저라서 시작됩니다. 그래요? 여기서 뜰 수도 있다고? 아이고, 진짜 울었네. 광희는 치명타. 지금 입고 있는 건 달빛인데 달빛은 쿨감인데 쿨감 배경 없어서 다 쓰레기랬어. 설아 울지마. 응. 와, 이거 진짜 사람 피말리네. <clears throat> 다 뽑아야 되는데 뭘로 사야 되나 또 이거 돈을 이거 재화를 어디 사야 되지? 토끼탕 못 먹네. 아, 그래도 기분 좋다. 아, 이거라도 뽑아서 어디에요? 아, 이 와중에 좀 심하였긴 한데 패키지. 네, 저 제 돈으로 지금 결제하고 있어요. 숙제 아닙니다. 이거 다 샀는데 이거 못 사는데 이제. 아, 부캐로? 넌 왜 파티를 해? 1레벨도 돼?
풍선 23개 이하요 요요.
아, 이렇게 사면 돼? 아, 하면 된다는 거죠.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알뜰 살림법이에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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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10만원씩 지금 막 계속 현질하고 있으면서 무슨 알뜰 살림법은. 간다. 가자! 아, 간다!
나 안 본다. 나 안 볼 거야. 공지 떴다고? 진짜로? 간다! 골든님 감사합니다. 따! <coughs> 연다이! 나 연다이, 나 간다이! 나 가자! 샤! 공지 떴다는 새끼 어디 갔어? 잡아와. 뭐가지 갖고 와. 공지 떴어. 화려한 광휘슈즈라고. 전설이니까. 다들 뭐가 이렇게 아이템이 많이 뜨니? 이설님 여기 있네요. 이설님 화려한 강의슈즈. 에이씨. 야야야, 어디 만져? 야, 어딜 만져? 이 자식이? 어딜 만져? <clears throat> 자, 레드잼 바로 갑시다. 가자! 안 본다! 이번에도 안 볼 거다. 안 보면 전설 잘 나오는 것 같아. 안 봐야겠어. 내가 안 봐야 돼, 이거는. 진짜. 자! 아이씨. <clears throat> 야, 포포리. 에라이. 와! 뭐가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잉? 하나 나왔어? 아! 블루잼으로 갑니다. 곤드레 나와라요. 나와라. 나 지금 안 봤다, 아직. 나와라. 나와라요. 아. 와!
이게 진짜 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와, 나 지금 캠 키고 있었으면 개웃겼을 것 같아, 진짜로. 와, 무기의 S급이야. 사랑합니다. 전 넷마블의 영혼을 팔겠어요. 와. 전 넷마블의 딸로 살겠어요. 다음 지스탄 돈 안 받고 갈게요. 아, 배경은 다 S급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가지고요. 예. 야, 영혼을 팔지 마세요. 조만간은 통장을 팔 거니까요. 지스타 무구발바로가 진짜냐고요? 아니요, 구랍니다.
지스타 페이면은, 네, 이거, 네, 장비 다 맞출 것 같은데요. 네. 굴합니다. 이 기세를 보라! 한 번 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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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직 안 봤다, 이! 따! 오! 빰, 빰, 빠바밤, 빰. 가자! 진진자라, 진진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진진자. 진 나와요? 아유씨, 아유씨. 아유씨. 나 지금 진이 다 까만 카드에서 나왔거든? 그래서 왠지 까만 카드 깔 때도 이제 막 긴장이 된단 말이지. 자, 일단 레드잼 남았으니까 이거 한번 더 까고. 자, 진진자. 진진자라, 진진자. 진진자라, 진진자. 헤이, 진자, 씨! 아, 속쓰려. 아, 배경 2개 먹었습니다. 얘 렙업 하면 되나요? 일단 얘 렙업을 이렇게? 그래, 다시 집어넣으면 되지. 올해 모바일 BJ 대상 받자고요? 괜찮은 생각인데? 아예 숙제 아니라니까요. 이런 연마제가 자꾸 먼저 들어가는데? 하나씩 이렇게 빼서. 알았어. 자. 연마제 안 쓰면 이제 뭘로 렙업해, 그러면? 무기로 해? 아, 요런 거? 요 무기로? 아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 <laughs> 안 하면 안 돼? 이거 도박 중독이야. <laughs> 80레벨이야. 저 진짜 제가 이거 매크로 이런 거 할 줄 몰라갖고 진짜 손으로 일일이 다 돌렸어요. 던전 계속. 이분 벤츠 팔고 유지비 여기다 쓰시는 건가요? 아, 기분 좋아. 아, 생긴 거 봐. 멋있어. 아, 멋있어. 개 멋있어. 어떡해. 아, 이걸 왜 해. 자, 이제 이것도 다시 해야 되잖아. 옵션이 9덱이라고? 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좋은 거 아니야? 야! 내 진! 어디 갔어? 어딨어? 깜짝아. 여기 있구나.
갑자기 소름이 끼쳤잖아. 잠금해놔야지. 아씨. 나 이런 거 잘 잊어버려, 이런 거. 잘못 눌러가지고. 장착해봐요. 아따, 반짝반짝하니 예쁘네. 이뻐. 이뻐요. 전투력이 떨어졌어요. 쇠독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일단 이거 껴놓고. 아니야, 일단 방어구. 얘도 한 잠가놓고. 이런 거 제가 잘 실수하는 편이라. 그러면은, 자, 승급하기 갑니다. 따란!
5, 6, 7, 가자. Ladies and gentlemen,
하, 기분이 좋아. 테라멤버스 몇이야, 지금? 아, 5등급이네, 아직? 6등급. 요걸 주잖아. 됐네, 일단 3개 옵션 됐네, 그러면, 그치? 어? 3개 옵션 됐네. 요것만 딱 맞추면 옵션 3개 되는 거잖아. 3개 맞추면은 졸업이라며. 템 맞추는 거. 야, 이 졸업 각이다, 진짜로. 와.
it's revolution.
아, 갑옷 잠갔죠. 네. 또, 안 잠갔네요. 해지거리 하다가 또 날려먹을 뻔했네요. 네. 아, 10만원만 더 하면 돼요. 네.
Okay.
너만 강해지고 나는 강해지면 안 되냐? 열혈 목록에서 강해지자.
Just yeah, I got you.
<laughs> 열혈 목록에서 강해지시면 안 되나요? 왜 알려줬어? 못돼 처먹어가지고, 어? 알려주면 안 돼요? 진짜 못돼 처먹었네, 진짜로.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상점. 다른 캐릭으로 가서, 아니, 친밀도가 아니고, 자, 다른 캐릭으로 가서, 영웅 갤러리 가서, 라브랭을 키울 거고, 우레 추천이 부캐 라브랭 먼저 키우고, 그다음 리벨리아 키우라 그랬거든? 맞지? 자, 이것까지 하면은 테라멤버스가 5등급이면 이게 얼마 쓴, 6등급 때문에 얼마 쓴 거예요? 6등급 때문에 얼마 쓴 거예요? 사실 제가 초반에 30만 원을 현질했을 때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갖고 좀 그지같이 썼어. 많이 쓰신 거예요? 아, 그래요? 100만 원이나 썼어요. 그래도 100만 원에 진 3개에, 진 3개에, 써니옷 벗어오고, 진 3개에 맞추고, 스킨 올 신화 맞췄으면 잘 쓴 거 아니, 잘 맞춘 거 아닙니까? 예? 잘 맞춘 거 아니에요? 6등급이면 70만 원 쓴 거라고? 85만 원? 잘 맞춘 거 아닌가, 굉장히? 도대체 그러면은 닝구 오빠는 뭐 하는데 몇 천만 원씩 쓴 거야?
<laughs> 아니, 그 사람 뭐 하는데 몇 천만 원을 쓴 거예요? 아, 강화. 강화가 돈이 많이 들지. 아. 자, 요거 일단 하나 딱 더 사면은, 딱 그러면은 6등급 되겠죠. 자, 요거 사고. 맞아, 펫 뽑기에서 엄청 많이 썼다 그러던데, 이거 나와갖고 되게 억울해하더라. 이번에 펫 그거 나와가지고 10만원짜리. 자. 6등급! 신이 난다. 6등급이다. 다시 가자. 골드 왜 안 줘? 자, 보상 일단 받고. 그러면, 에? 에? 아직 까면 안 된다고요? 아, 선택권 나중에 남은 걸로. 지금 쓰면 안 되고, 나머지 하나 남았을 때 쓰면 되겠다. 여러분들 말 안 해줬으면 저 바로 쓸 뻔했잖아요. 또 신이 나가지고 지금 너무 신이 났어. 너무 업됐어, 지금. 하, 내 구데기 같은. 하, 진짜 매달 딜 딸려갖고 미션도 못하고. 하, 진짜 내가 너무 신난다, 지금. 캐럿치. 하, 진짜. 아까 보니까, 네. 아, 뭐 상자 있었다고? 자, 승급. 왜 골드를 안 주지, 근데? 저걸 200만 골드인가 주지 않아? 아까 그 PVP 상자 깠는데 걔 구데기만 나왔어요. 구데기만. 한 부위 뽑으면 졸업하고 악세 넘어가면 돼. 악세. 아, 악세도 맞춰야 되는구나. 아, 소름 끼친다. 아, 소름 끼친다, 진짜로. 와, 아, 아, 악세. 아, 예, 끝난 줄 알았더니. 악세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어떻게 여러분들. 일단 레드잼으로 여태 쓴 만큼만 더 쓰면 돼요. 시청자 달달하네요. 예. 가자. 자! 오, 오!
하자! 아우씨. 아! 아우씨. 응재료?
Ibiza, Crispy Crunch, Rock the Show, Beluga, Soju.
에이씨.
Fucking hot ladies wearing their bikinis.
아, 진짜. 진짜, 이씨.
5, 6, 7,
에이씨. 아, 거의 동대문 도매급이에요. 지금 옷가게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로. 아, 한 번 더 까, 이씨.
Crispy Crunch.
가자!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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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심호흡하고 가자. 나 친구! 아유, 씨. 아이, 진짜 주작작이야, 이 정도면 진짜. 아, 운영자님 가셨어요?
Everybody goes like
가셨어요? 자, 다시 한번 가자!
5, 6, 7, go. Crispy Crunch, rock the show.
아, 진짜 개똥손 진짜로. 아, 안 볼래. 아, 못 보겠어 이제 진짜로. 꼭 한 피스만 주시면 되는데 진짜로. 저 장갑이나 신발 하나만 주세요 진짜로.
So vigorous, so party hard. 5, 6, 7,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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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리 질렀어. 어머! 아, 광희가 아니어서 아깝긴 한데, 아, 진짜. 아, 진짜 주작작, 주작작이다, 진짜로. 아, 광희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아. 아. 그러면은, 아, 뽑기 더 안 할 거면 2셋, 2셋 하라고? 이거 한번 뽑아보자. <laughs> 300원짜리 하나 뽑아보자. 설도속. 300원짜리 한번 뽑아보자. 아, 돈 더 쓸 건데, 하나만 뽑아보자. 나올 수도 있어.
5, 6, 7, go.
가자!
Ladies and gents, it's new sensation and okay.
한 번만 그냥 뽑아보자, 이거 그냥. 이거를.
Gaza.
야, 세련되다, 세련돼. 어? 야, 세련되다. 아, 언니, 날 추워. 장갑해. 그치, 3세트 맞추고 뽑아야지. 아, 일단, 진짜, 인벤 좀 비우자.
아안기목귀님 별풍선 123개 이하요 요요요.
<laughs> 아, 귀목디.
<laughs> 귀목디.
3캐릭 남았다.
김목디님 통큰 팬가입 주셔서 기표 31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목디. <laughs> 귀목디. 출연료 받는 걸 다 현질하냐고요? <laughs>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니야, 200장 아직 다 안 썼고, 예, 오늘 다 쓰려고 그랬는데, 어이, 좀 달달하네요, 시청자. 자, 패키지 하나 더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로 세 번씩 딱 까고, 예, 오늘은 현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제가 진짜 다른 거 안 바랄게요, 진짜로. 진 화려한 광희, 진 화려한 광희 신발이나 장갑 하나만 진짜, 네. 번갈아 가면서 까자고, 오케이. 5, 6, 7, 가자! 나 아직 안 봤다. 아직 안 봤다. 하! 에? 깜짝아! 아씨, 놀라라! 아, 놀라라. 진짜 진이 아니야. 아! 진진자라, 진진자, 진진자라, 진진자, 진진자! 진진, 와! 아, 깜짝아. 잠깐만, 이러면 주작 2셋인데? 주작 2셋? 주작보다는 광희가 좋잖아, 그래도. 그치? 아, 왜 또 이렇게 주냐. 아, 진짜. 주작 2셋, 광희 2셋이에요. 광희가 낫잖아요, 그쵸? 자, 그래도 확률이 좀 올라갔어. 둘 중에 하나만 먼저 나오면 되잖아. 둘 중에 장갑, 신발, 주작, 진 빛나는 주작 장갑, 주작 신발, 어? 그러면은 조금, 아, 지팡이가 두 개라고? 아니야! 상소리 하고 있어, 씨. 장갑이야. 야! 아이고, 아이고. 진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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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한 번만. 아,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로. 나! 안 해, 이씨. 안 해, 이씨. 에이씨!